자, 오늘 보여드릴 캐릭 리뷰는 희린님의 엠플 라뎀마 리뷰인데요. 엠플 라뎀마란 엠프라를 기본 베이스로 원소참인 번개피해참을 활용한 세팅으로 극한의 원소딜과 용병의 무한을 접목한 최초의 리뷰입니다. 자, 상상으로만 그리던 세팅을 오늘 희린님이 가지고 오셨는데 과연 사냥이 될지 아니면은 어느 정도의 위력을 발휘를 할지 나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팅부터 사냥까지 함께 보시죠. 私は元気です. あれは何ですか?
보시죠잉.
자, 무기는 공속이 좋은 메추리 베이스의 엠프라를 착용해 주셨는데 엠프라는 플스보다는 극증이 좋고요. 그리고 갑바는 기동성을 위해 수술을 착용해 주셨는데요. 황금빛이 나는 고딕 수술을 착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뚜껑은 아마 이소켓의 페케 랩당 뚜껑을 써주었는데 기동성과 명중률을 추가로 올려줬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소켓은 추가 딜과 공속을 위해서 속맥조합을 박아주셨고요. 벨트는 관통력을 추가를 하기 위해서 서슬꼬리를 적용해 주셨고, 부츠는 선혈기수로 다인방 또는 보스몹을 더욱더 빠르게 잘 쓸 수 있게 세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장갑은 안수장으로 공속과 악피를 추가를 해주셨고, 아뮬은 아트마 아뮬로 앰플을 추가해서 사냥 속도를 증진을 해주셨고, 반지 한쪽은 칠흑서리 링으로 빙결 방지, 그리고 한쪽은 듀얼링으로 흡 세팅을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추천 옵션으로는 저항력 스탯 정도가 좋고요. 그리고 수압은 기동성을 위해서 본나이프, 그리고 에테이온을 사용을 해주셨고, 인베는 횃불 애니참, 그리고 물리파괴참, 그리고 라데참을 쫙 도배를 해가지고 라뎀마의 종착지 극원소 세팅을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용병은 액트2 위세 용병으로 공격력을 올려주고, 방어구는 기염 뚜껑과 명구를 착용해 주셨는데 뚜껑은 참눈을 박아가지고 또 빙결 방지를 해주셨고, 무기는 선고오라가 있는 무한을 껴줘서 라뎀 딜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스탯에 가셔가지고 힘은 노터치, 그리고 민첩성에 몰빵인데 활력은 123, 즉 800 생명력 정도를 맞춰준 후에 극딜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속은 75공속으로 8프레임 충족, 그리고 피통은 800대, 그리고 망화통은 200대. 다음 스킬에 가셔가지고 활센에 가셔서 속사 10개, 유도화살 20개, 다발사격 14개, 마법화살 5개를 찍어주셨고, 지속조가에 일단 다 한 개씩 찍어준 후에 간파 20개, 그리고 치명타 19개, 회피 6개, 흘리기 5개, 그리고 발키리 3개를 찍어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스킬이 완성이 되는데, 뭐 97렙이니까 남은 거에 마지막으로 발키리를 찍어 주셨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사냥하는 방법은 사냥 전에 수압으로 빠르게 이동 수압을 한 후에 일반 몹 같은 경우에는 속사와 다발 사격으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이뮨 몹은 마법화살, 그리고 보스 몹은 속사로 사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1인방부터 풀방까지 한번 사냥을 해볼 건데, 자, 과연 라뎀의 위력 어느 정도일지 함께 보시죠. 私は元気です. Set, go go. 슉슉슉슉슉슉슉. 근데 이게 1인방이기 때문에 그냥 다발 사격으로만 잡아도 그냥 무난하게 잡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와, 이거 굉장히 굉장히 잘 잡아.
음.
그냥 다발 사격으로만 잡아도 이제 풀방에서부터는 약간 컨트롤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1인방에서는 지금 물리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저번 기수의 패치를 잘, 저저번 기수가 아니라 저저저저저번 기수의 패치를 해줘가지고 굉장히 잘 잡아요. 1인방에서는요. 자, 적당히 쏘고 또 가성. 와, 그럼 다발 사격으로만 해도 이게 뽕맛이 있다.
I am overburdened.
옛날에는 카우방 아니면 이런 뽕맛이 안 났거든요. 지금은 나요. 와, 벌 다 잡았어. 이렇게 애매하게 두세 마리 있을 때는 이렇게 속사로 잡고, 터져 있을 때는 그냥 다발 사격으로 잡았다. 와우. 이거 뭐예요? 거의 뭐 소서리스 사냥하는 속도 많지 나옵니다. 이 정도로.
오, 2분 안 되겠는데?
이거 2분 안에 잡을 것 같아요.
대박.
그리고 라뎀이 생각보다 좀 괜찮은데?
2분?
I need mana.
1분 55초!
아, 이게 앰플이 이제 터졌다.
어,
1분 57초.
아,
굉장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일단은 물리 캐릭터로 1분대가 원래는 안 나왔어요. 예, 원래 절대 나올 수 없었는데 이제는 나오게 되죠. 그리고 이거보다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근데 제가 중간에 얼빵하게 둘, 셋. 자, 이제 풀방은 좀 사냥하는 루트가 좀 다르게 해야 됩니다. 일단은 다발 사격은 뒤에 먼저 이게 뭐야, 속살을 써가지고 앰플을 걸어줘야 돼요. 앰플을 걸고 뒤에서 다발 사격을 써줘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죠. 그리고 이걸 이 풀방 같은 경우에는 물리 딜이 원래 코딱지만큼밖에 안 들어가거든요.
I am overburdened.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사냥 속도를 보여주는데 옛날보다는 빨라지긴 했어요.
음,
그런데도 아직까지 느리죠. 근데 이 정도면 굉장히 빠른 거예요.
오빠가 느린 것 같은데.
아, 제가 <laughs> 좀 느립니다. 내가 느리다 캣제이? 안 되겠다. 다발 사격.
오케이.
오, 잘 잡히는데?
예, 근데 이 정도면 지금 의외로 잘 잡히는 거예요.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잡히는 게 뭐지? 라뎀 때문에 그런가? 라는 생각도 들면서 뒤지면 안 돼. 이야.
음.
오케이. 싹 다 싹 다잉. 오케이. 2분대. 야, 잘하면 이거 3분대 컷 하겠는데?
아니야, 2분 45초야.
<laughs> 2분 40. 근데 이미, 잠깐만. 잘하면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하면은 이거 될 수도 있습니다.
분발하세요.
오케이, 오. 야, 잘하면은, 잠깐만, 이게 약간,
내가 맞춘다잉!
와, 커트라인 들어오겠는데?
내가 맞춘다잉! 빨리 나와! <laughs> 왜 이렇게 안 나와? 가자, 가자.
오.
2분 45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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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앰플이 걸렸다.
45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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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초!
우와, 지났다.
아!
내가 지났다 했지?
아, 뭐야.
<laughs> 아니에요.
일부러 그런 거죠, 이쯤 되면. 왜 이렇게 안 녹아요?
와, 캐리 녹을 뻔했다.
죽겠다. 오, 죽겠는데?
2분 58초.
에이, 아.
아, 근데
2분 59초 있는데?
2분대만 하더라도 굉장히 빠른 거예요. 아, 저는 지금 깜짝 놀란 게, 라뎀은 사실상 예능이라고 우리가 치거든요.
우와.
근데 이게 가격이라든지 세팅에 따라 가지고 예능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는.
음.
그럼 사람들이 이제 잘 안 쓰니까, 활용도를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사람들이 뭐 이건 뭐 어디다 쓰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은데, 네, 이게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아, 용병 죽어서 그렇대요.
자, 젖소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메음메 농장 진입.
예, 젖소방은 그냥 다발 사격으로만 사용을 하는 게 훨씬 나아요. 왜 그러냐면은 몬스터 밀집도도 좋고 몬스터가 겁나 많아요.
음.
그래서 다발 사격으로 하면 어차피 뒤에 애들이 기본적으로 다 맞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사냥할 수가 있습니다. 슉슉슉슉슉 슉슉슉. 근데
이야, 이야.
음메 음메 왜 웃노?
웃기잖아요.
짠, 오, 옹기. 모노크. 뭐야?
자, 젖소가 몇 초 컷 걸리는지 한번 볼까요? 호주산 젖소. <laughs> 누가 호주산 젖소를 찾노? 오, 젖소왕도 거의 뭐 한 3초 컷. 젖소왕도 3초 컷.
네.
네, 우리 살자형. 살자형 근데
착하게 살자.
누가 착하게 살락하노? 디아 깔려면 우찌 까냐고요? 옛날에는 CD로 깔았는데 지금 바뀌었어요. 클라이언트로 그냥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배틀넷에서.
호루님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배틀넷 달라 그러면은 사야 됩니다. 지금 얼마 하지?
이제 세일 끝나지 않았을까요?
그때 세일 끝났는 걸로 확인해, 난 볼래요? 지금 5만원이에요, 5만원.
어떻게 5만원? 오픈토 캐릭터 리뷰 문의드려놨어요. 네.
아, 네, 제가 연락 드릴게요. 근데 오늘은 연락 못 갈 확률이 90%입니다.
일요일 넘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보통 제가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확인해요. 카톡 왔는 거. 우메, 우메.
가을 세일, 겨울 세일 할 겁니다, 아마도. 시간 체크 안 해요.
아, 이거 여기 시간 체크 안 해요. 의미가 없기 때문에요.
세일하면 15,000원대 구매 가능할 거예요.
네. 근데 세일할 때 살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보다 그냥 5만원이면은
사고 한다.
그냥 사고 하는 게 나아. 형 뭐 이상한 데 가가지고 한번 갔다 오는 것보다 여기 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laughs> 맨날 이상한 데 가지 말고 그래 게임이나 사, 형 그냥.
지금 할인 중인가 봐.
지금 할인 중이라고요?
15,840원이래요.
제가 한번 볼게요, 좀 이따. 자, 다 잡았는데 이게 뽕맛이 이렇게 시원시원합니다. 그러니까 카우방이 어떻게 보면은 모든 캐릭터의 기본 사냥터 플러스 로망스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바로 한번 잡아볼까? 왔다. <clears throat> 아, 나 이 배경음이 너무 좋아.
이거요?
네. 옛날에 이제 어렸을 때 내가 이 게임을 했으니까 이 음악이 완전 마음속에 묻혀져 있어.
추억 돋는구나.
내 가슴속에. 너무 좋아. 자, 한번 잡을게요. 자, 발도 얼마큼 잡은지. 어우.
뻘뻘뻘뻘.
꼴꼴꼴꼴.
오옥룬 하나 가져갑니다.
뭐야?
실수로 활 팔면 유튜브 각이다. 이걸 몰라줬다니.
<laughs> 형!
큰일 나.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활이 지금 10만원대야.
아,
형 줬대. 조지는 거야? 응. 내가 조진다 했지?
그냥 두들겨 맞는데요?
괜찮아. 바로 다시 20대로 가고 싶냐고요? 아, 저 10대 이거 했다니까요?
<laughs>
형 정신 차려. 나 10대 했어. 10대. 10대. <laughs> 내가 그때는 10대였어.
와, 음.
오케이. 뿅.
I am overburdened.
일단 뒤로 좀 빠지자. 잠깐만, 뒤로 더.
죽겠다, 죽겠다.
오, 죽을 뻔했다. 오. 오. 모르고 중간에 뛰어들었어요. <laughs> 뒤질 뻔.
죽겠다.
나 죽는다 했지?
이거 근데 이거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아, 아니에요. 여기 소환되는 것만 잡고 들어가서 이제 발 잡으면 돼요.
아, 여기서.
자, 발. 네.
왜 쟤는 관망하다가 들어가서 이제 싸우는 거예요?
네.
음, 난 바알을 안 잡아봤다.
이게 끝판 되잖아.
어, 그래서 아까 바알 잡아달라 그랬구나?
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내가 이런 거지발 토하지 말라 했지?
거짓말이야.
얘 또 어제 과음했다.
<laughs>
얘 과음하면은 이렇게 피자를 만들거든요. 이 정도 피자면은 내가 봤을 때 소주 한 6병 먹었어.
어.
네.